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가고 없는 개처럼 길 몰라 헤매일 때 자비이신 주님이 나를 인도하네. 방황했던 마음을 참된 평화 주시고 생명의 이름을 동행하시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어둠에서 빛으로 생명길을 주셨으니 하나 건너가며 찬양하며 가리라. 방황했던 영혼에 지금으로 채우시니 평화의 물결이 넘쳐 흐르리라. 어둠을 버리고 빛을 향해 갈 때에 죄의 갈색도 힘 넘쳐주시리. 아멘 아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어둠에서 빛으로 생명길을 주셨으니 하나 건너가며 찬양하며 가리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어둠에서 빛으로 생명길을 주셨으니 고독한 것 찬양하며 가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주님의 몸값으로 세우신 우리 순복음 목포 우리 풍성한 교회를 하나님이 많이 사랑하십니다. 우리 최덕희 목사님을, 우리 총재님을 많이 사랑하시고 김분배 우리 장로님을 많이 사랑하시며 협력해 선을 이루시는 모든 귀한 이제 직분자들을 하나님이 많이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또 따님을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축사할 말씀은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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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요, 이 말씀은 대음이고 말이는요 히브리어로 따바른데 말하다인데 행하리는 아싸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번 성에 특별히 오늘 가족 전도 세트로부터 이제 시작되잖아요. 그죠?
아멘.
전도성회로부터 시작돼요.
아멘.
오늘 전도성회, 내일 또 새벽에 담임 목사님 설교, 내일 또 2시에 저녁성회, 또 수요일날 새벽성 2시 성회, 저녁성회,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대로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 증거한 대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요?
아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이 말씀을 잊고 그대로 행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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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이적과 기적과 축복과 능력이 나타나며 우리 목포 풍성한 순복음교회가 다시 한번 부흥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성령께서 강하게 뜨겁게 새롭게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은 우리 목사님과 장로님과 우리 권사님과 모든 집사님들이 합력해서 이뤄서 초대교회처럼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아멘. 사모합니다. 아멘. 아멘.
요번에 기도하는 대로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고 했사오매 여호수아 갈렙은 된다고 했거든요.
아멘. 아멘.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했거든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러나 열 정탐꾼은 뭐라고 했어요? 그들은 네피림 자손이고 우리는 그들의 보기에 뭐 같다? 메뚜기와 같다고 했어요.
메뚜기 같다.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한 사람은 말 그대로 안 됐고 된다고 한 사람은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요번에 영권, 물권, 인권으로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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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대로 될 것을 믿고 축사를 가늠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